지난 OWCS 시즌투를 마무리하고 스테이지 쓰리도 참가하겠다고 선언했던 올드오션. 올드오션 공식 X의 새로운 멤버들을 공개하며 팬들을 기대하게 만들었는데 지난 시즌 round robin을 육 위로 마무리하고 엘씨큐에서 아쉽게 패배해 승강전 스테이지를 뚫어야만 본선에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었다. 하지만 새로운 멤버들과 좋은 호흡을 보여주며 남은 경기와 상관없이 OWCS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다. 본선 진출을 한 ryujehong 선수의 인터뷰 이후 승강전 일 일차 경기 하이라이트를 리플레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오드오션의 류제홍입니다. 우선 다시 본선에 진출하게 돼서 좋고요. 어차피 본선 갈 줄 알고 있어가지고 뭐 <laughs> 그렇습니다. 네, 좋네요.
이번 시즌에 포커페이스 소속이었던 헤이저, 다트, 에일리언 선수가 새롭게 들어왔는데 어떻게 영입을 하게 됐는지.
어, 계속 그 저희가 멤버를 뽑고 있었긴 했어요. 애들도 어디 여기저기 막 테스트를 보고 그래가지고 저희 팀도 몇 명이 나갈지도 모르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알아보다가 뭐 포커페이스가 이번에 쉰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연락을 했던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정확히는 잘 몰라가지고.
올드오션 로스터에 새로운 코치 한 분이 생겼는데
그 코치님이 베스타이셨거든요. 근데 이제 양훈이랑 친분이 있어서 오게 된 것 같아요. 엄청 잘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도 하는데 엄청 잘하셔가지고 네.
기존 멤버들이었던 구름, 베키, 키비스 선수는 원래 계속 함께하기로 했었던 건지.
아니요, 아니요. 다 엘에프티 올리라고 했었고 용민이만 그냥 처음부터 남는다고 했었고 애들은 이제 구하고 있었죠. 구하다가 이제 된 애는 가는 거고 그게 이제 프로비고 프로비는 좋은 팀 같고 이제 다른 애들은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결국에는 다시 하게 됐네요.
미니 선수는 스테이지 쓰리에 함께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나가게 된 거죠. 저희가 그렇게 돼서 뭐 얘기를 해서.
스폰서 관련해서 진행된 게 있는지.
스폰서 관련해서 진행된 거는 없어요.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했는데 좀 빡세다고 해야 되나? 게다가 뭐 처음 스폰서를 구하고 다녀보고 이래가지고 좀 어렵네요. 애들이랑 이제 다른 팀원들 얘기 선수들 들어봤을 때 애들이 원하는 거는 숙소더라고요. 합숙. 네, 합숙을 많이 원했는데 합숙을 못하게 돼서 좀 아쉽죠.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할 순 없지만 여러가지 스폰 문의는 있었으나 팀을 운영할 만큼의 큰 스폰은 구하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이번 예선에서 루시오를 주로 썼는데
메타가 루시우를 안 쓸 수가 없는 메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루시우를 맡게 됐습니다.
신기 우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캐 우양 해봤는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뭐 안 쓸 것 같으면서도 딜이 세서 쓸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는 좀 많이 안 해봐가지고 지금 우양 이런 거보다는 저는 루시우가 급해가지고 주말에 일단 해야 되기는 해요.
차후 방송 계획은?
제가 커세어 이제 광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못 찍었거든요. 또 밀려가지고 시청자분들 보는 겸 저도 광고 영상을 또 찍어야 되지 않나, 한 두세 개 더 찍어야 되는 것 같길래.
대회 준비를 방송도 하지 않으며 진심으로 임하는데 본인이 이야기했던 아쉬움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깊은 속마음이 있는지.
이게 둘 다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쉬움이 남아서 시작한 것도 있고, 왜냐면은 마지막이 좋지 않았으니까 그 이십 년도 때 그것 때문에도 그렇고, 또 솔직히 아쉬움보다는 진심이 더 크죠. 원래는 그런 거 아니었으면은 계속 이미 하고 있었을 텐데 다 할 수 있다는 그 마음이 계속 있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요. 뭐라고 이거를 해야 될지. 충족이 어느 정도는 되긴 했지만 좀 더 욕심이 나죠. 승부욕이. <laughs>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여기까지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여성들에게 거점을 뺏기면 안 돼. 영웅 모두의 길에
다음은 본인 따르게 된다. 지원 고맙다.
나쁘지 않네.
타오른다.
동시 처치. 전원 처치.
가보자고.
みんなを導いて。
여기까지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재장전 중이야. 넌 멀쩡하지. 징징거리지 마. 그거 아파 보이는데? 널 엄호하겠어. 널 회복시켰다.
저기 적들이 있어요. 준비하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내가 엄호하고 몰아붙여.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엄살 부리지 마. 나는 무적이다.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치료해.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편히 쉬어라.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나 불붙었어. 날 믿어. 이제 괜찮을 거야. 잠이 오나?
남은 시간
널 엄호하겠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천만.
남은 시간 십 초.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나 불붙었어. 이게 필요할 거야.
추가 시간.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이거 이젠 아무 느낌도 없어. 내가 지원한.
종료. 삼, 이, 일.
조용히 하렴, 아가.
정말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널 회복시켰다. 치유 증폭. 내가 지원하지. 재장전 중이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든든하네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大丈夫? 안식을 찾으시길.
도움이 필요했을 뿐이야.
여님, 모두의 길을 밝혀줘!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나 있다! 물! 아우! 아우! 아, 진짜, 아, 잘했어, 재훈아. 바이바이.